더, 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관객 여러분.
저희는 올 여름 관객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 더문팀입니다.
더문 개봉에 앞서 저희가 관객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더문 이행시로 준비해 보았는데요.
한 명씩 돌아가면서 진행해 볼까요? 더!
더문 팔월 이일 꼭 관람하시고 평생 기억에 남을 문화생활을 즐기십시오.
문!
더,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문,
어, 문득 떠오른 더문 예매?
더,
어,
더문의 미래를 봤어요.
무.
문!
문전 성시입니다.
저희 이행시 다들 어떠셨나요?
관객 여러분들도 재치 있는 이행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드린다고 하니까요.
지금 바로 댓글 마구마구 남겨주시고 더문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팔월 이일 모두 극장에서 만나요.
팔월 이일 모두 극장에서 만나요.